연구 대상을 좀 넓혀서 다른 집단, 더미 변수를 하나, 그러니까 다른 더미를 하나 잡는다고 했을 때 그게 기획자 쪽 그룹이라던가 아니면 예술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예술가들이 이 지금 연구에 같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결과가 어떠셨을 것 같은지, 물론 이제 추정해 보는 건데, 그걸 한번 좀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도 아까 이제 제가 이 연구에서 누락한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질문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제가 지금 저도 어떤 공연의 드라마톡으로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배우분들이나 그냥 연극 일선에서 작업하시는 예술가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사실 이분들이 굉장히 고통을 호소하던 시기가 있었고 거기에 주목해서 이 연구를 진행하다가 사실은 다시 이게 이제 다시 찢었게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공연 예술계 안에서 확진자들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사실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근데 공연 예술계 안에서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했던 게 어떤 사실 더 큰 절망의 시작의 느낌보다는 되게 사회 안으로 되게 확 공연계가 들어간 느낌이 저한테는 조금 들었어요.
예.
그래서 아마 지금의 상황에서, 초반의 상황에서 그 두 집단을 설정하고 했을 때는 결과값이 되게 달랐을 것 같은데요. 지금의 상황에서 이 두 집단을 기획자까지 포함해서 세 집단을 두고 했을 때 그 결론이 어떨지는 좀 저도 좀 궁금한데 분명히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이유가 되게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또 이제 배우분들의 지인이나 파트너께서 확진이 되신 분들도 조금 있고 한데 그런 환경 안에서 이걸 설문을 들이밀기가 <laughs> 조금 어렵긴 했으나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이 연구가 확장될 수 있다면은 그 변수를 다양하게 하는 것이
어릴 수도 있고.
좀 더 정교할 거란 생각이 드네요. 아마 8단계라는 결론은 안 났겠죠.
예. 예.
네, 그럴 것 같아요.
저도 그냥 가설, 추정했을 때는 더 숫자가 낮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같이 공동으로 작업을 한다던가 영향을 받는 관계에 있는 예술 단체 소속되어 있거나 아니면 많은 창작자들을 이제 중간에서 조율해야 되는 기획자 역할들을 하는 분들은 이제 좀 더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 연구가 향후 좀 더 나갔을 때 이런 쪽에 어떤 함의를 주면서 새로운 방식의 이런 작업 방식 그리고 작업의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의 영향을, 마치 4인 가족이 신화처럼 있었던 것이 깨지면서 1인 가구가 늘어나고 가고 있는 이런 이제 그거에 대한 삶의 방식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것처럼 그런 부분에서 이후에 또 좀 임팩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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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연구를 보면서.
네, 되게 좋은 일리 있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아프면 그 눈치 보고 막 아픈데 막 연습 현장에 가고 못 갔을 때의 그 죄책감이 열나면은 갈 수 있어라고 그 말할 수 있는 것도 저는 아주 작은 평온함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
근데 약간 그런 약간 아주 한치같이 얇은 그런 차이도 있겠고, 말씀하신 부분 꼭 반영해서 기회가 되면 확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끝으로 연구자님이 여기 이제 참여자분들의 이 평화지수 이것들을 이제 보여주셨는데, 스스로 생각하시는 나의 지금 평온함 상태는 지금 연구 참여자들과 비슷하신지 나는 좀 차이가 있는지 그걸 한번 좀 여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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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무엇보다 놀란 게, 아니 이렇게 평화롭단 말이야 라는 생각에 놀란 거거든요.
네.
저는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해요. 저는 아까 10이 유토피아였고 1이 지옥이었으면 저는 3.5에서 4, 3.3 정도에 있는 것 같거든요.
네.
3.5에서 4. 근데 이게 꼭 공연 예술 혹은 창작 안에서의 상태는 아닐 수도 있고 저 개인적인 여러 가지 때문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이 사회, 제가 되게 1인을 주장하고 작은 것을 주장하고 개인을 주장하지만 이 사회 전체가 주는 압박감의 어떤 눌리는 느낌? 이 사회 전체의 어떤 큰 분위기 안에 제가 연루되어 있다는 그 감각이 저한테 주는 그 평화를 뺏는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사실 달랐는데 그래서 이 결과가 조금 되게 좀 놀라웠어요. 놀라울 정도로 사실 모집단이 많지 않아서 놀랍다고 <laughs> 표현하기 되게 웃긴 거긴 한데 조금 놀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개인이라는 1인 창작자 격리라는 게 좀 두드러지게 하나의 단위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시간적으로 어떤 관점을 가지고 계신지, 그 다음에 또 1인 창작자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결국은 시간적으로 봤을 때 잠정적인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관객이든 아니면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어떤 것에 대해서 기술이나 앱을 통해서 또 다른 매개체를 만나든 어떤 만남을 위한 잠정적인 상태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이 단위에 대해서 어떤 시간적인 그 변수를 한번 넣어보실 생각은 없으신지, 어쩌면은 또 이제 이 수치화라는 게 이렇게 되면 저는 수학 도표 이런 거 몰라서 좀 어려워질 수는 있겠지만 어떤 각 상태나 아니면 작업 과정 중에서의 어떤 상태 변화 이런 것들도 들어가면은 되게 연구가 풍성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쪽으로도 되게 궁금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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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일단 이 자리에서는 연구자님께서 이번에 시간에 대해서 어떤 감각을 느끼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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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코로나 되게 공감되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코로나를 이제 처음에 경험했을 때 제가 생각한 것은 우리가 한 몇 년 동안 굉장히 동시대라는 얘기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모든 예술 분야에서 동시대적인 작업, 동시대적인 작업. 그러면서도 동시간성, 동시대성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계속 질문이 역방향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그런 시간을 한동안 보낸 것 같은데, 제가 코로나를 통해서 처음으로 느꼈던 것은, 장소가 무너진 뒤에 시간이라는 것은 조금 강하게 말하면 의미가 되게 달라진다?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장소가 무너진 이후에도 우리는 동시대라고 그 앞서 말했던 것처럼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줌을 통해서 만나고 혹은 연습 장소가 아니라 각자의 장소에서 만났을 때 여기서의 동시대성은 우리가 그 전에 고정된 장소에서 획득하거나 전제했던 시간성이랑 같은 걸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은 조금 생각을 하다 좀 멈추어 있기는 한데, 그래서 우리가 한참 지금 여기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이 불가능하고 여기가 여기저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아닌 여기저기의 시간성, 공연에서의 시간성, 그리고 무엇보다 공연은 시간예술이라고 또 표현도 하잖아요. 단순히 창작 할 때뿐만이 아니라 같은 장소와 공간에서 본다, 그다음에 실현한다라는 그 전제가 지금은 그걸 할 수 없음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다양한 시도와 방식이 개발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코로나가 준 공연에 대해서 준 가장 큰 질문은 사실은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시간과 장소. 그리고 제가 어떤 클린룸 같은 온라인 공연을 말씀드려 이렇게 진행했을 때 다른 분들이 온라인 공연, 그러니까 공연인가 공연이 아닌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받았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공연의 장소를 옮겼다고 생각하는 정도고 공연과 공연이 아님을 구분하기에는 조금 제 생각이 무르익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1인 창작은 어떤 정말 잠정적인 상태라고 생각하고 1인 창작적인 상태에 훨씬 더 가까운 상태로 저도 인식하고 있고 그렇게 저 지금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어려운 환경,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저의 미진한 연구지만 같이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같이 해주신 석대범 작가님도 깊이 있는 생각 같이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두 분께서도 저에게 질문 주셨던 부분들이 제가 또 완전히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기도 했었고, 공감했으나 발전시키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저한테는 되게 큰 약이 되었습니다. 그 두 부분 잘 생각해서 저도 연구를 조금 진행을 해보겠고, 두 분이 작성해 주실 리뷰도 감사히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